안녕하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대출 이야기 뱅크몰티비의 김인우입니다. 여러분의 전세보증금은 안녕하신가요? 올해 전세 시장의 가장 뜨거운 이슈는 바로 전세 사기였죠. 인천 빌라왕, 동탄 오피스텔왕, 무슨 놈의 왕이 이리 많은지 정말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가 극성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전세 시장을 기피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었는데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으로 서울시 전세 거래량을 한번 보면 아파트 만 육천육십팔 건, 그리고 단독 다가구는 칠천사백오십육 건, 또 다세대 연립은 칠천사백칠십사 건, 오피스텔은 삼천삼백오십구 건으로 총 삼만 사천삼백오십칠 건이 거래됐습니다. 경기도 상황도 한번 봐볼까요? 아파트 만 사천삼백칠십이 건, 단독 다가구는 이천육백육십 건, 그리고 다세대 연립은 이천팔십이 건, 오피스텔은 천오백이십이 건으로 총 이만 육백삼십육 건이 거래되었네요. 전세 사기를 당한 대다수가 아파트가 아닌 주택에 몰려 있었는데요. 구월 한 달에만 서울 경기에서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으로 전세 계약을 한 사람이 이만 사천오백오십삼 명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전세 시장은 과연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최근 전세 사기 수법과 또 내 보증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경기도 수원시에서 빌라와 오피스텔을 수십 채 보유한 일가족이 전세 사기를 벌였다는 신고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촬영 당일 피해 신고 건수만 수백 건에 피해액만 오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전세 사기가 많아지는 이유는 집주인 한 명이 아닌 공인중개사까지 사기에 가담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알고서도 당한다는 전세 사기, 전세 사기 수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무자본 갭투자. 주택의 실제 시세가 일억이라면 집주인과 공인중개사가 주택의 시세가 일억 오천만 원이라고 세입자를 속이고 일억 이천만 원 전세 계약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전세 계약이 체결되면 집주인은 해당 주택을 바지 사장에게 매도를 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시작부터 깡통 전세가 되어버린 경우 전세 계약 종료 후 해당 주택을 팔아도 보증금을 마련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전세를 들어오려고 하는 새로운 세입자도 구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 잔금일 대출 사기. 대출이 없는 깨끗한 등기부 등본을 보여주고 계약을 진행을 합니다. 집주인은 세입자 몰래 대출을 신청해 두고 세입자가 잔금을 치르는 날에 맞춰서 대출을 실행하는 거죠. 이럴 경우 세입자는 잔금을 치른 당일날에 확정 일자를 받더라도 효력은 그 다음날 영 시부터 발생하는 반면 대출은 실행되면서 등기부 등본에 바로 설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채권 일 순위는 바로 은행이 가져가게 됩니다. 향후 주택에 문제가 생겨서 경매로 넘어가는 경우 일 순위가 은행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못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세 번째, 신탁 사기 사건. 최근에 많아지고 있는 사기 수법인데요. 신탁은 일정한 목적에 따라 재산의 관리와 처분을 남에게 맡기는 걸 뜻합니다.
즉, 신탁을 진행하게 되면 해당 주택의 소유권이나 관리 권한을 전부 다 신탁회사가 소유하게 됩니다. 즉, 집주인이 신탁회사라는 말인 거죠. 신탁기간 동안에는 주택의 소유자가 신탁회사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집을 팔거나 임대를 놓는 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탁 여부를 세입자가 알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마치 내 집에 임대를 놓는 것처럼 계약을 하고 보증금을 가지고 도망가 버리는 일이 많습니다. 신탁회사 입장에서는 계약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이 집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세입자는 불법 점유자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하는 거고요. 보증금은 당연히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사기 수법이 워낙에 다양하고 또 여러 명이 이렇게 가담을 하다 보니 전세 사기를 대비하더라도 피하는 건 참 쉽지 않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전세 사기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전세 사기 특별법을 제정했는데요. 다만 이러한 특별법에 대한 적용을 받으려면 본인이 전세 사기자라는 것을 꼭 증명해야 합니다. 주택의 인도를 받고 주민등록을 전입신고한 후에 확정일자를 받은 경우, 그리고 면적 보증금이 서민 임차주택에 해당되는 경우, 그리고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못해서 피해가 나타나거나 또는 예상되고 있는 경우, 마지막으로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의도가 의심되는 경우, 이렇게 전세 사기 피해자에 속하려면 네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되어야 하는데요. 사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마지막입니다. 말 그대로 임대인이 전세 사기 의도가 있었냐는 건데요. 그런데 사실 전세 사기 의도라는 게 좀 웃기지 않나요? 안 돌려주던 못 돌려주던 내 보증금을 약속된 날짜에 못 받았으면 그게 사기 아닌 건가요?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은 다음에 원금을 안 갚고 나 갚으려고 했는데 이러면 은행이 연체 등록 안 해주나요? 그래서인지 전세 사기 피해자 결정 과정 중에 상당수가 이 마지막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탈락한다고 합니다. 임대인 입장에서 돌려주려는 연기만 하더라도 전세 사기가 아니라고 판단을 한다는 거죠. 이처럼 전세 사기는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데 그런 사기에서 사람들을 보호하고자 만든 법이 사실상 유효하지 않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내 보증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전세 반환보증보험에 가입하는 겁니다. 이러한 보험은 주택금융공사, 또 주택도시보증공사, 또 서울보증보험에서 가입이 가능한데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아무래도 무조건 가입하는 게 좋겠죠? 최근 보증보험에 가입해도 보증료를 돌려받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정상적으로 전세계약을 하고 보증보험에 가입했다면 대다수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보증보험에도 위반한 사유가 있습니다. 그 사유가 생각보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전세기간 중에 전입신고를 뺀 경우, 또 임대인에게 전세계약 종료 의도를 전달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재계약 등을 하면서 계약서상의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가입을 할 때 약관을 잘 읽어보시고 문제가 되는 점은 없는지 체크해 보시면 가입하고 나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은 막을 수 있겠죠? 보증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다 보면 임대인이 블랙리스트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 가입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당연히 전세 사기를 의심할 수밖에 없겠죠. 문제는 이런 보증보험 가입 유무를 확인하려면 전세계약을 체결한 다음에야 확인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전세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보증보험 유무를 체크할 수 있다면 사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전세 사기를 당할 확률이 확 줄어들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은 법적으로 좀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전세는 내 집 마련을 하기 전 단계죠. 전세로 살면서 착실하게 돈을 모아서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결국엔 내 집 마련을 다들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전세 제도가 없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루빨리 전세 관련 법들이 바뀌고 또 새롭게 만들어져서 피해자들도 구제받고 또 전세 사기를 칠 수 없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What you want, what you need. Let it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